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한 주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왔고요. 오늘 또 한글날로 휴일을 맞게 되었습니다. 어, 뭐 지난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계속 또 연휴의 휴가이기도 한데요. 그래도 여러분 방심하지 마시고 코로나 잘 대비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좋은 쉼을 누리는 하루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어, 오늘 이 다시 복음 앞에 시즌 투 이제 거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또 김용의 선교사님의 말씀을 좀 들으려고 하는데요. 말씀의 주제는 기도이기도 합니다. 이 우리가 복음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에 있어서 우리의 삶의 기도는 참 중요한 부분들이거든요. 저는 아직도 좀 기억했을 때 제 목회 중에 저에게 힘을 줬던 말씀 중에 하나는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요즘의 삶이 어떠십니까? 뭐 예전과 같이 평안한 분들도 있고 뭐 좋은 일들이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이 코로나와 여러 가지 어려움들로 인하여 여전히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도 있음을 저는 잘 알고 있고 또 그 일들을 위해 저도 여, 여지껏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그래도 여러분 낭망하지 마십시오. 인생의 어려움과 고난과 인생의 풍파와 바람이 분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낭망하며 쓰러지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가 우리에게 다가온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 그리고요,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여러분 하나님 더 깊이 찾을 수 있는 그런 용기 있는 신앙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내 인생의 절벽 앞에 서 있는, 이 절벽 낭떠러지 바로 앞에 서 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때 여러분 하나님 믿고 더 한번 담대히 가보십시오. 여러분 만약에 떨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거기에서 손을 붙들고 계실 거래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붙잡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계실 거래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보이심으로 우리를 붙잡으실 거라고. 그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가 그 어려움 중에서도 낭망 중에서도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그렇게 낭망 중에 하나님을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을 하나님도 찾으신다고요. 그런 자가 바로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그런 사람들이 모인, 그런 기도의 용자들이 모인, 기도의 열사들이 모인, 기도의 용사들이 모인 곳이 바로 우리 하안장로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고련, 고난과 어려움 중에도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을 꿋꿋이 찾는 사람들, 결국 하나님께 응답받아 크고 은밀한까지, 은밀한 일까지, 그 진리에까지 깊이와 높이와 넓이와 길이가 충만해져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잘난 사람, 똑똑한 사람, 돈 많은 사람, 힘 많은 사람, 인기 많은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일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사람이 바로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사람입니다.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겸손하게 신앙생활하고 낮은 모습으로 살아내야 하지만, 때론 우리가 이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세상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강단과 굳은 의지로 서야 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때가 바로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신약시대에 태어나서 성전에 바로 나아가 하나님께 직통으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 얼마나 복된지 회복하고 또 그것을 누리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기도하는 자를 결코 흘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자를 결코 하나님이 낮게 보지 않으세요. 하나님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면 예수님 약속해 주셨는데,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 이루리라 말씀하여 주셨어요.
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말씀하여 주셨어요. 또 하나 마태복음 칠 장, 어, 칠 절에서, 칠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신다면, 여러분 이 말씀을 정말로 확신하신다면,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여러분 고백하신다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라고 믿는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찾읍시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알려주리라, 보여주리라 말씀하셨던 주님, 너는 찾을 만한 때 찾으라. 그럼 내가 가까이 하겠다. 내가 너를 회복하겠다. 내가 너를 세워주겠다. 하나님 약속하여 주신 그런 약속의 말씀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가까이 계시고 우리의 신음에 응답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우리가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기쁨을 회복해 주신다는 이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 시편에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나는 기도하리라, 더욱 기도하리라 다짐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제목으로 김용의 선교사님의 짧은 설교 영상 말씀을 또 우리가 함께 나눌 건데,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또 더 이 믿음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더 나아가 관계하는, 기도로 관계하는 귀한 성도들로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런 기도의 용사들로 저와 여러분들이 세워지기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여러분 오늘 이 또 이 김용의 선교사님의 설교 영상 이후에는 최덕신 목사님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 찬양을 듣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엘리라고 하는 제사장이 하나님의 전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이때가 어느 때냐면 모양은 갖추고 있고 그 혈통은 이어오고 있는데 그 속에 생명은, 영적인 생명은 전혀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이렇게 암담한 때에 이 막막했던 역사의 그 현장에서 주님은 무슨 일을 하고 계시나, 그 혼돈한 시대 속에서도 절기가 되면 거기를 찾아오는 소수의 무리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남겨둔 사람들이 있었어요. 한 여자가 이 중요한 성경 스토리의 주인공에서 등장을 해요. 그 이름이 바로 한나라고 하는 한 여인입니다. 경건의 명맥을 이어가던 한 집안에, 그것도 그 집안 식구 중에 제일 불행한 주인공이 돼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한 여인, 정말 외롭고 고통스럽고 누구한테도 하소연할 수 없고 누구도 도와줄 수 없는 가련하게 홀로 믿음을 지켜가는 한 여인. 성경 앞뒤를 이렇게 살펴보면요, 그가 그렇게 외로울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육적인 조건만이 아니었다는 걸 알게 돼요. 더 큰 이유는 영적인 이유였어요. 주님 사랑하는 사람에게 제일 아픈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딨냐, 너 그렇게 하나님 잘 섬긴다며 되는 일이 뭐 있냐 너. 시편 기자는 말해요. 사람들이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니 내 눈물이 주야의 양식이 되었습니다. 그 영적인 아픔이 있는 거예요. 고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실로로 갔어요. 그 하나님의 성막이 있는 곳에 가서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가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아픔과 어려움, 하나님이 날 잊으셨나? 하나님이 내 말을 듣지 않으시나? 기도하다가 풀리는 게 아니야. 괴로워요. 기도하다가 또 더 괴로워요. 기도하다가 또 더 괴로워요. 기도하다가 더 괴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로만 하지 못하고 통곡을 하는 거예요. 통곡. 누군가 말한 것처럼 기도가 고통이 될 때까지. 여러분, 기도가 고통이 될 때까지 해보셨나요? 나는 기도하리라. 고통이 오면 더욱 기도하리라. 고통이 더 오면 죽어도 기도하리라. 누가 끝까지 매달린 줄 알아요? 대단히 잘나고 의지 충만하고 똑적으로 굉장한 분이 이 암담하고 소망 보이지 않는 시대에 남는 게 아니더라고요. 너무너무 약해서, 너무너무 두려워서, 하나님 떠나면 죽는 줄 알고 하나님 손길 놓치면 나는 못 사니까 그렇게 매달리는 사람들이 끝까지 그 자리에 남아있더라고. 끝까지 복음편에 있더라고. 끝까지 기도의 자리에 있더라고. 그가 나중에 기도하다가 통곡하다가 나중에는 서원하기까지 이르러요. 그 말을 다시 말하면 나는 기도하리라, 더욱 기도하리라, 죽어도 기도하리라. 닫혔거들랑 열릴 때까지 기도해라 이 말이에요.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면 또 주님이 응답을 안 하시고 더 간절하게 만들도록 응답을 안 하시는 거예요. 왜 이러시지요? 주님의 눈길이 딱 머문 한 사람, 무슨 시련을 주어도 결코 주님을 안 떠나고 주님의 옷자락 꼭 붙잡고 매달릴 사람이 누군지를 주님이 아신대요. 이 위기의 때에, 소망이 없는 이 어두운 밤 같은 시절에 주님은 누구를 주목하여 찾으실까요? 전심으로 주님을 구하는 사람. 시련이 너를 연단을 하면 할수록 너는 나밖에 남지 않을 사람이야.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리라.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너는 나를 믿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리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이루어주리라. 여호와를 기뻐하라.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리니 너의 길을 맡기어라. 나를 의지하면 내가 이루리니 소망 가운데 기다리라. 아무것도 염려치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리니 내게 평강이 있으리. 여호와를 기뻐하라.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리니 너의 길을 맡기어라. 나를 의지하면 내가 이루리니 소망 가운데 기다리라. 여호와를 기뻐하라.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리니 너의 길을 맡기어라. 나를 의지하면 내가 이루리니 소망 가운데 기다리라.